갈라디아 삼 장 이십사 절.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가 되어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얻게 하려 함이라. 율법의 무엇이 우리를 그리스도로 인도하는 초등교사 역할을 한다는 것인가? 율법에는 죄를 보게 하는 신령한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칠 장 십사 절의 율법은 신령한 것이라 하는데 왜 인생들은 하나님이 지키면 살 길이 있다는 율법을 준수할 수 없는 것인가? 아담의 원죄로 인한 죄성 때문인데 바리새인들이 거짓 외식으로 율법 앞에 의롭다 하니 예수님은 회칠한 무덤 같은 자들아 하면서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합니다. 오염된 마음속에 일어나는 간음의 죄를 어떻게 할 것인가? 생명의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마음의 주인으로 모셔드리는 것입니다. 그럴 때 마음속의 거짓 아비 마귀는 쫓겨가는데 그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